지금 전국에 5천만 대한민국 국민이 우리 각설이보다 인기가 네가 더 많아요. 내가 강릉에서 그 유튜브 보고 여기까지 내려왔다니까. 씨발 조진한테 가지 말고 이리 와. <laughs> 사람이 지조가 있어야지. 여기서 놀다가 저쪽 가서 놀다가 <laughs> 여기서만 놀아요. 어? 그래. 아, 아니 <laughs> 입술 더 발라. 내 스타일이다. 여기서는 춤추고 조진래 공연장 가서 노래 부르고. <laughs> 아, 내가 언니 너한테 내가 뿅 갔잖아. 그래서 어저께 유튜브 보고 바로 내가 여기 구례 산수로 왔다. 여기 가면 꼭 만날 것 같아갖고. 어? 네? 어?
돈 준대요.
아우. 아니 뭐예요? 아니, 아야, 너무 감사합니다. 예, 몸, 아, 성원이 망극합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야, 여기, 저기, 저 감독님, 여기 유튜브로 좀 전국 방송에 찍어주세요. 저 돈 준 사람들.
왜 돈 준 사람들 왜?
왜 찍냐면, 여자 앞에서 남자들이 돈을 딱 쓸 적에는 저 여자 앞에서 가오다시 하려 하는 건데, 정식이면은 카메라 오면은 제대로 얼굴을 보일 것이고, 불륜들이면은 고개를 숙일 것이고. 아니, 웃자고 하는 소리야.
야, 아니 근데 와, 첫 손님이 어떻게 쟤예요?
그거, 야, 난 어디 전국 어디를 가더라도 내가 꼭 팬들이 좀 상태 좋은 사람들이 많이 따려. <laughs> 낙사모 더 하자. 오늘 손가락을 왜 이렇게 이쁘게 하고 왔어? 막 보라색에 막 그 금장을 막 반짝반짝하고. 시집은 갔어?
아니, 경기가 어려서 못 가.
경기가 어려워서 아직 못 갔구나. 아, 딱 그럴 것 같더라. <laughs> 시집 갔으면 서방이 가만 내두겠냐, 이 씨발. 마누라가 이런 데 엿장사판 돌아다니면서 춤추고 있으면은. 그래. 자, 꽃노래 하나 더 하자. 꽃 뭐 하나.
형은 왜 그래요?
어!
내 친구한테.
아니, 야,
내 친구인데.
<laughs> 진짜 친구야? 아니야, 상관없어. 친구면 어때? <laughs> 갑자기야?
나하고 갑장인데. 그럼.
오빠 좀 봐, 아, 봐봐, 오빠 좀 봐봐, 얼굴 좀 봐. 왜 이렇게 쑥스러워해? 나 좀 쳐다봐. 안녕? <laughs>
난 이런 여자야.
뭔 여자야?
섹시한 여자.
섹시한 여자? 아니, 섹시해 보여. 춤 잘 추더라. 야, 젖도 잘 흔들고. <laughs> 유튜브에 지금 나, 유튜브 스타가 됐어. 언니, 니가. 이름이 뭐예요?
광주에 떴어.
어디에 떴다고?
광주.
광주에? 전라도 광주, 경기도 광주.
삼식이랑 춤춘 거 다 찍혔대.
삼식이랑 춤춘 게 다 찍혔대. 야. <laughs> 삼식이랑 춤춘 거 다 찍혀갖고 전라도 광주에 소문 다 났대 지금. 야, 어떻게 정보통이 빠르다 야. 아니 진짜 구례 산수유 하면은 유튜브 치면은 각설이보다 언니 네가 더 많이 나와요. 그래가지고 네가 유명 스타가 돼버렸어.
언니 너 무슨 노래 좋아해? 춤추기 좋은 노래. 오빠가 하나 해줄게. 어?
몰라요.
몰라요? <laughs> 알았어.
추억 속으로.
들어오세요. 네, 저기
아, 오빠 추억 속으로 한번 해봐.
추억 속으로. 야, 추억 속으로 해라. 또 첫 손님인데 또 신청곡 들어왔는데 또 못하면 좀 쪽팔리니까.
아니, 그러고, 야, 허리수가 노래 한 곡이면은 한 몇십 명은 모인다.
응. 그러니까 씨, 아, 나 미치겠네. 이거 완전 개망신당하네 이거. 노래 딱 하고 나면 내 목소리를 아는
여자예요, 남자예요?
네 눈구석으로 볼 때 오빠가 여자 같아, 남자 같아?
여자.
여자 같아? <laughs> 그럼 여자로 봐.
아, 목소리 남자 같아.
<laughs> 아니, 아, 목소리가 원래 허스키해. 여기 나공주도 목소리 허스키하지. 조금 이따가 나올 저 장금이 언니도 허스키하지. 그 다음에 저 팔구 언니도 허스키하고. 팔구는 근데 <laughs> 다 사람들이 남자인 줄 알아. 근데 나 오빠는 여자야.
아, 여자가 치마 입었다?
그렇지, 여자니까 치마 입지. 어떤 미친 새끼가 남자가 치마 입냐. <laughs> 자, 알았어.
갑자기 더울라 그래.
<laughs> 갑자기 저것이 열받았다. 더웠다. 옷 벗네. 응. 안녕하세요. 아, 우리 엄마 오늘 선글라스 멋있는 거 끼고 나왔네. 이리 와서 좀 쉬었다 가시든가. 뭐 어디 가시는지 몰라도. 응. 자, 추억 속으로 노래 한 곡 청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음악 준비됐으면 추억 속으로 하자. 에이, 아쓰, 쥐, 아, 바로 나오나. 야, 이리 와. 우리 유명 스타일버너. 비, 찌, 아싸. 아베 저쪽 들어놓고 너와 내가 춤을 추던 그 시절, 갈색머리 단발머리 목단치마 휘날리며 주름 잡던 그 시절, 그 모든 남자친구들, 그 모든 여자친구들 오늘따라 너무나 보고 싶네. 예. 가끔씩 생각나는 그리운 친구들 지금은 무엇을 할까. 아직도 그때 젊은 모습으로 멋지게 살아가고 있을까. 예. 아외 그려놓고 너와 내가 밤새도록 춤을 추던 그 시절, 갈색머리 단발머리 목단치마 휘날리며 주름 잡던 그 시절, 그 모습 남자친구들, 그 모습 여자친구들 오늘따라 너무나 보고 싶어. 예. 헤이. 어디 춤이 똑같냐 이씨. 저번에 나온 춤하고 좀 틀린 것 좀 개발해갖고 와라. 헤이. 아싸, 찌.
올라가 너와 내가 밤새도록 춤을 추던 그 시절 꽃반지를 살짝 끼워주며 첫사랑을 고백하던 그 시절 그 모든 남자친구들 그 모든 여자친구들 오늘따라 자꾸만 생각나네. 가끔씩 생각나는 그리운 친구들 지금은 무엇을 할까. 아직도 그때처럼 철없는 모습으로 멋지게 살아가고 있을까. 뒷동산에 올라가 너와 내가 밤새도록 춤을 추던 그 시절 꽃반지를 살짝 끼워주며 첫사랑을 고백하던 그 시절 그 모든 남자친구들 그 모든 여자친구들 오늘따라 자꾸만 생각나네. 오늘따라 너무나 보고 싶네. 오늘따라 자꾸만 생각나네. 야, 얘 마무리도 잘하네.
아니 머리
<laughs> 근데 언니 저기야, 아, 이름이 뭐야? 이름을 알아야 되겠다. 이름이 뭐야? 정미야. <laughs> 너 이름 알았어, 정미인 거? 알았구나. <laughs> 정미야, 머리 풀르니까 더 이쁘다. 머리 풀러. 아니, 머리 묶는 거보다 좀 여성스러워 보여. 오빠가 좀 여성스러운 여자를 좋아하거든. 막 머리 점매고 막 뒤로 뒤집어 까지 마. 얼마나 순수해 보여. 야, 사람이 180도 틀려버리네, 머리를 풀으니까. 그리고 나 좀 쳐다봐. 자꾸 고개 숙이고 있으면 날 싫어하는 것처럼 느껴지니까 서로 이렇게 눈을 마주쳐야 이게 뭔가 좀 뿅뿅. <laughs>
야, 니네들은 진짜 선배님한테 이런 거 보고 배워야 돼.
아니,
어? 왜? 사람들도 없고 딱 한 사람 있는데 한 사람을 위해서 이렇게 노래를 열심히 배워야 돼.
그렇지. 야, 이게 내가 일반인들이 왔으면 그냥 평범한 사람이면 내가 아는 척 안 하거든. 오빠가 눈이 높아. 눈이 높, 수준 있는 딱 봐봐. 딱 내 스타일로. 더 노래, 이번에 무슨 노래 하나 더 해줄까? 응?
부초 같은
부초 같은 인생 다 해줄게. 오늘 계속 기다려. 내가 씨 50명 모일 때까지 내가 마이크 잡기로 했거든. 아이고 내가 그래갖고 <laughs> 아, 사람 죽겠네. 야, 부초 같은 인생에 다 해다 원하는 거 다 해줄게. 오늘 집에 가지 말고 여기서 같이 밥 먹고 하루 종일 같이 놀자. 오늘 내가 첫 공연인데 첫 손님으로 왔는데 악수 한번 더 하고. 하리수가 아니고 병신아 허리수.
아니 바보야. 아이고 미안해. 아, 그게 아니라 하리수라고 하니까 그렇지. 허리수인데. 허리수라고. 응, 알았지?
저기 여보세요.
그래.
저기 멘트 하다가 본인 성격 대로 하면 안 돼요. <laughs>
오빠가 좀 성격이 약간 좀 그래.
아니 근데 오빠예요, 언니예요? <laughs>
근데 거짓은 없어. 사람이 진실해. 그러니까 내 마음 받아주기 바라고. 뭘 받아주지라고. <laughs> 자, 부초 같은 인생 뭐 하자 뭐까지 거 뭐. 이러다가 씨 손님 50명 모이기 전에 한 500곡을 해야 되겠다 이거. 목까지 피가 날 것 같은데 이거. <laughs> 지금 몇 곡째인가 쉬어봐. 지금 두 곡 했어. 지금 이번에 세 곡째야. 처음에 꽃바람 여인 했지. 그 다음에 바로 한 곡 하자마자 네가 왔어요. 그 다음에 이제 <laughs> 추억 속으로 바로 해줬고, 또 우리 또 사장님이 또 용돈도 주시고 했으니까 또 귓구멍 즐겁게 해드리기 위해서 부초 같은 인생, 거지 같은 인생 한 곡 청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차려! 너한테 경례. 박수 쳐야지, 바보야. <laughs> 헤이! 나와. 야, 요쪽으로 가까이 나와. 야, 거기서 있으면 카메라가 잘 안 나오니까 이쪽으로 나오고, 이쪽으로. 헤이! 이지, 헤이! 아스, 헤이! 아스, 헤이! 안녕하세요. 빨리 오세요. 지금 내가 50곡 부르고 있어. 50곡. 손님 50명 모일 때만 빨리 들어와. 고달프다 돌아본다고 누가 내 맘 알리요. 어차피 내가 택한 길이야. 사랑하고자 천년을 살리요. 몇백 년을 살다 가리요. 예. 싹 남아있는데 우리 명은 부초 같은 우리의 인생. 우리의 인생. 아, 잘한다. 야, 여기서 여기 금해, 여기 요 금해 같이 서야지 나와. 유명해져, 앞으로 유명해진다고 방송 나가잖아. 헤이! 아저씨. 헤이, 헤이. 머리도 흔들어, 머리도.
길을 걷는 돌아다 보니 보랏빛 내 인생 웃으며 걸어왔던 길이 아니야. 역시 살아가보자. 천년을 살지요 몇백 년을 살다 갈래요. 세상 가만히 있는데 우리만 변하는 거야. 국조 같은 우리네 인생. 어디가? 우리 내 인생. 차렷! 얘 경계도 잘하네. 씨. 금방 두 명 왔다가 지나 가버리네. 아, <laughs> 야, 내가 미치겠네 이거. 노래 몇 곡 했는데 배고파게 갑자기 땀날라 그러는데 손님은 아직 안 오고. 그래도 희망을 잃지 않고 언니 널 근데 유튜브로 볼 때는 이뻐 보였는데 실제로 보니까 더 이쁘네. <laughs> 그 머리 풀고 다녀라 더 이쁘다 야.
거지밥 해봐, 거지밥.
뭐라고?
거지밥.
그 집밥을 하라고? 내 씨, 제육볶음 이런 거 좋아하고 탕수육 좋아하는데 그 집밥은 안 먹는다 내가. <laughs> 어서 오세요. 네. 야, 좀 우리 생명의 은인들이네.
아니, 팬.
예, 아, 팬이야?
장미수품바님 보고 싶다.
아, 누구 보려고? 장동민. 알았어. 뭐 나 혼자 보러 왔든 장동민 보러 왔든 안 좋아. 내가 지금 손님 50명 올 동안에 노래를 불러라고 지금 하다를 받아가지고 지금 죽을 지경이에요. 지금 노래 4곡 했는데 씨발 손님이 하나도 밖에 안. <laughs> 감사합니다. 오늘 섹시하게 하고 왔네. <laughs> 대가리 빠마도 잘 나왔고 좀 무스 좀 바르고 오지 좀. <laughs> 괜찮아. 안 발라 원래. 그래. 자연스럽게 나. 좀 이따가 돌아다니다 보면 미세먼지 붙어다녀서 머리가 찐덕찐덕 자동 무스가 돼버려. <laughs> 뭐 오자마자 뭐 또 어허 야 봐봐라. 학식 있고 배움 있고 문화를 알고 예술을 하시는 분들은 뭐가 틀려도 틀리다. 야, 참. 시집은 갔어요? 안 갔지? 다 내 스타일이네 보니까. 난 저런 스타일을 좋아해. 얼굴 못생긴 건 상관 안 해. 난 돈 있는 여자가 최고거든. <laughs> 그럼 여자가 얼굴이 거기서 거기지 뭐 이뻐 봤자요. 그 얼굴이 그 얼굴이고 여자는 자고로 넌 돈 없지. <laughs> 그래도 넌 이뻐. 춤 잘 추니까. 너 이름 뭐 갑자기 까먹었다. 다시 한 번만 말해. 정미. 정미. 정미.
이제 제 이름을 기억하려면 정미소를 외워야 된다. 정미소, 정미소, 정미소. 쌀 찢는 데가 정미소거든. <laughs> 하나를 뭘 기억을 해야 돼. 아니, 제가 오늘 왔거든요. 강원도에서 올라온 게 아니라, 야, 유튜브를 봤는데 저 언니가 너무 춤을 잘 추는 거야. 여기 막 생방송으로 막 나오자마자 올라가거든. 전국에서. 팬들이, 각설이 팬이 아니라 저 언니 정미, 네 팬들이 무지하게 생겼다. 지금 전국에 한 3,000명 넘어 지금. 이 팬이. <laughs> 내가 지금 이거 방송 찍어서 이제 정미라고 이름까지 얘기했으니까, 오빠, 아니, 오빠래. 잠깐. 언니 노래할 적에 네가 나서 춤추잖아? 그러면 더 많이 네가 홍보가 돼. 앞으로 네 팬이 많이 생긴다. 어서 오세요. 예. 식사 다 마치셨어요? 예, 편한, 저 등받이 의자 갖다 드릴까? 혹시라도 불편, 아, 예, 예. 아, 내 거 차에 의자 있거든. 낚시 의자. 그 편안하게 누워서 볼 수 있는 거. <laughs> 아, 예. 나는 이렇게 팬 서비스를 잘해라. 네, 항상. 저 차트, 아니, 그냥 있어. 아, 편하시다니까. 아, 나중에 좀 몸이 더 불편하신 분들, 허벅지까지 기부사하신 분들을 위해서 내가 의자를 따로 준비해놓고, 또 <laughs> 주문하면 내 침대까지 갖고 와. 병원에 가면 침대 있거든. 야, 라쿠라쿠 침대 있지? 혹시라도 좀 환자분들 오면은 누워서 보시게 그거 딱 깔아드려. <laughs> 저 매니저 이번에 무슨 노래 할까?
거지밥.
거지밥 말고, 이씨, 다른 거.
아, 거지밥을 좋아해.
아, 얘 거지밥을 좋아하네. <laughs> 그지밥을 좋아한대. 내가 3,800곡 알고 있는데 내가 그 노래를 제일 싫어하는 사실은.
한 번만 해.
너하고 한 번만 하라고? 너하고 나하고 인연이 안 될 것 같다. 자꾸 내가 싫다는 걸 시키는 거 보니까. <laughs> 그래, 그 집 앞 한번 하자. 아, 나 저거하고 인연 만들려니까 하기 싫은 것도 억지로 해야 되네. 근데 오빠가 좀 약간 박치야. 이해를 하고 드려야 돼. 그래, 끝을 잘 맺으니까. 알았지?
오빠 노래하는데 헷갈리더만. 왜 그래?
그러니까 노래할 때 오빠가 좀 틀려도 네가 알아서 춤추면서 헷갈리지 말고 춤을 제대로 춰줘. 응. 자, <laughs> 음악 주댄스 그 집 앞 가자. 예. 헤이, 나와. 쥐, 야, 정미야, 가끔 나 좀 쳐다봐줘. 그래야 내가 힘이 생겨. 에이, 에이, 아씨, 야, 씨, 지, 지. 별빛이 다가오는 내 작은 모습에 창문 위로 찾아왔네. 그 지가 그 내 창가에 슬픔만 더해와 난 울고 울고 가네.
그 집안 세계는 구름을 이루고 그러다가 찾아왔네 그 집안. 돌아올 수 아픔만 밀려와 눈물 지며 돌아왔네 그 집안. 다시는 너를 생각 말아야지. 돌아올 수 없는 지나간 시간인걸. 이제 다시는 울지도 말아야지. 어차피 잊어야 할 슬픈 기억인걸. 울지마 알 수 없어. 울지마 난 너를 지울 수 없어. 울지마 난 너를 떠날 수 없어. 눈물 속에 서성이네 그 집안. 예. 야, 좀 섹시하게 해줘. 언니도 보고. 아싸, 찌, 찌, 헤이, 찌, 찌, 찌. 아싸, 찌, 찌, 찌. 야, 저 언니도 춤 잘 추네. 아싸, 자, 자, 찌, 찌, 찌. 다시는 너를 생각 말아야지. 돌아볼 수 없는 지나간 시간인걸. 다시는 울지도 말아야지. 어차피 잊어야 할 슬픈 기억인걸. 울지마, 난 너를 떠날 수 없어. 울지마, 난 너를 지울 수 없어. 울지마, 난 아직 떠날 수 없어. 눈물 속에 서성이네 그지마. 예, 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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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찌. 아싸, 우하.
예. 차려. 야, 차려. 경례. 아유, 야, 잘했어요? 야, 이거 너 노래 선곡하니까 가던 길을 멈추고 쳐다를 보고 있는데, 씨발, 우리 집구석으로 안 들어오네. <laughs> 들어와! 여기 뭐 너 안 잡아먹는다. 무슨 거기 울타리 쳐놨는가, 야, 저기 갖다 소금 좀 뿌리고 길 좀 쳐놔라, 좀. 들어오게. 아이고, 아이고, 숨차. 좀 숨차니까, 오빠가 물 좀 한 잔 먹을게. <laughs> 물 좀 한 잔 먹자. 아, 야, 이거 세상에 어제 술을 많이 먹어서 그래. 내가 아니라 술 조금만 먹었어야 되는데, 어제 소주를 한 4-5병 먹었더니 바로 그 다음날에 이렇게 지장이 올 줄 누가 알았나. 기분에 취해갖고 오래간만에 꼭 오늘 너를 만날 것 같은 느낌이 오더라고. 그래서 한 잔 먹었어. 아, 사람이 인연이네. 아무도 없는데 첫 손님으로 왔거든. 야, 감회가 새롭다. 이번에 뭐 할까 또? 아씨, 50명 언제 보이냐? 오라버니? 내가 다 할게. 내가 지금 매니저야. 제가 다 알고 있네. 우리 각색을 레파토리를. 그 다음에 무슨 노래 뭐 보초 같은 인생 시켰다가 씨발아 그 집 앞 시켰다가 오라버니 해줄게. 응. 오라버니 어때? 나 마음에 든다. 잘 봐봐. 오빠 어때? 오빠 얼굴을 봐. 바보야. 밑구녕 보지 말고. 이거 말이야. 이게 또 밑구녕 보고 싶다는 지랄하고. 그거는 방에 가서 아무도 없을 때 살짝 보여주는 거야. 이런 데서 보여주는 게 아니고. 어? 쪽팔리. 그렇지, 쪽팔리지. 여기서 보여주면 남들이 다 보잖아. 너 혼자 보는 게 좋지 그래도. 어? 남들 보는 거보다. 응, 그래. 아이, 이거 참.
겨울은 겨울인가 보다. 부츠 신고. 겨울은 겨울인가 보다.
겨울은 겨울인가 봐. 아니, 근데 이쁘게 보이려고 그 망사 그 발목까지 오는 신발 있는데 일부러 오늘 첫날이라 좀 화사하게 보이려고 이거 볼레로도 두꺼운 거 입었더니 지금 노래 4곡 하니까 씨발 겨드랑이 땀 흘리기 시작했어. <laughs> 머리도 지금 머리에서도 땀도 나기 시작했고. 벗어? 벗으면 이런데.
이거 벗으라고 이거.
아니, 옷을 벗으라고 지금 난 또 머리 벗으라는 줄 알고.
머리 싹.
다시 쓸게.
우리 스님 화이팅!
아, 네. 야, 쓰는 게 낫지? 어? 오빠는 쓰는 게 나아요? 그지? 여자 같아. <laughs> 우리 동성연애야 그러면 바보야. <laughs> 알았어. 오라버니 해줄게.
어디서 봤어요? 언니 어디서 봤어요?
내가 너를 봤냐고 네가 나를 봤냐고. 너를 유튜브에서 봤다니까. 아니, 말귀도 못 알아들을 줄 알고. 지금 전국 방송에 유튜브에 네가 올라가가지고.
실제로
아, 실제로 본 줄 알고. 아니, 내가 실제로 내가 너 어떻게 보냐 줄 알고, 씨. <laughs> 아니, 자기를 어디서 봤니? 실제로 본 줄 알고. 아니, 실제로 본 적은 없고 지금 처음 보는 거야. 근데 유튜브에서 봐갖고 내가 너의 매력에 푹 빠져버렸거든. 그래서 널 보려고 일부러 강원도에서 6시간 동안 어제 눈썹이 휘날려고 달려왔다. 오자마자 야, 사람이 원하면, 간절히 원하면 이루어진다고 진짜 보고 싶었거든. 첫 손님이 딱 와버렸네. 여기도 보고 싶었어요. 응. 어디서 왔다고? 어디? 인천? 와, 내가 인천에 또 옛날에 가갖고 좀 놀긴 놀았는데, 석바위 가갖고 내가 그 한국가 나이트도 많이 다녔고, 그럼 그 다음에 월미도 가갖고 내가 거기 짠짜라 짠짠 짠짠 월미도 <laughs> 예편에서 좀 몇 번 작살내갖고, 근데 거기 가면 또 다른 각설이가 있어.